와, 엄마.
와, 이거 뭐야? 어?
아니, 엄마.
와, 야, 와, 이거 뭐야? 응? 왜 이렇게 많아? 엄청.
엄마 좀 가져가도 되겠다. 방송 때 깔아, 와.
음, 야,
와, 파인애플이야? 아니, 이렇게 갖다 주면, 뭐, 이게 다 파인애플이야?
파인애플. 아니면 이거를,
이거, 이거 두 개는 파인애플인가 봐.
아니,
이거
몇 개야 되는 여덟 개가,
근데 이거 보니까 하루에 한 통 먹을만 해, 그지? 밥 대신 먹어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없는 거야.
파인애플 어떻게 열두 개를 보내줬지?
그러니까.
<laughs> 여보, 어떡해.
<laughs>
이거 어떡하지? 우리 무료 나눔을 해야 될 것 같기도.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이거?
아, 가서 노점을, 노점을 해야 될 것 같아.
노, 노점을 하나 차려.
밑에 가져가서 팔어. 내가 팔까?
길거리에서.
엄마.
얘 위에 올려, 얘 위에 올려. 응.
와, 이거 진짜. 아니지, 두 개 다 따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 두 개 다, 이것도 두 개 다 따야 되잖아, 야. 따놔야 돼, 어차피.
뭔지는, 어, 뭔지는 다 따야 돼, 자기야.
응.
그래서 똑같지는 않은가 봐. 이건 뭐야?
바나나?
다 바나나?
아, 바나나 너무 많다.
뭐, 바나나 너무 좋지, 진.
어떡하지?
이걸, 이거를 다.
음, 파- 바나나 12개, 파인애플 12개네요. 그러니까 이걸 두, 두 통씩.
아, 그래? 그 저거는 뭐야?
얘는 또 뭐야? 얘는 또 무, 이건 무슨 구정, 아, 돌에서.
이게 똑같이, 똑같은 거야, 밑에 아래로.
이게 아보카도고, 이게 오렌지네.
근데 바나나 이렇게 빨리 주면, 그 어떻게?
이는 방에
어.
이틀 후인데?
이틀 후에 이걸 한다고?
어, 방송은.
아, 방송하는 걸 이거 준 거야, 미리?
이틀 후 밤. 응, 응. 이틀 후면
저, 저 바깥에 내놔.
바깥에 내놓으라고.
어, 저,
바나나는 엄마 열대 과일이라 20도. 20도. 이거 우리 집 20도로 맞춰야 돼.
근데 그렇게 하면은 완숙돼. 어, 뭐 하루 이틀 만에 완숙돼.
바깥에 내라니까. 응, 바깥에 내놔.
따뜻한 데 두면 안 돼, 원래.
근데, 응, 왜 이렇게 빨리
아.
어, 그러니까.
줬지?
그것도 반,
아, 이건 무슨 세트인가?
어, 이건 다른 거다. 파파야.
그 이거 세트다, 세트.
어, 이건 다른 거다.
그건 뭐야?
이렇게 세트가 2만 얼마, 엄마.
용과.
이거 대박이지. 용과랑, 용과 보여줘봐.
음,
용과.
용과. 이게 세트를 우리가 추가했어. 내가 해달라 해서 2만 얼마인데,
음.
용과.
저 밑에는 또 노랐는데?
파인애플이랑, 이건 뭐지?
용과 파인애플 두 개,
아니, 그 밑에.
바나,
오렌지, 바나나, 아, 아보카도 세 개.
두 개짜리 바나나, 그다음 열 개짜리 바나나, 아보카도.
이건 좋다.
이거 괜찮지?
아보카도 네 개.
이게 할인 20% 해서 2만 얼마.
아보카도 네 개, 바나나 하나, 스위티오 바나나, 오렌지 세 개.
두 개짜리 하나.
이건 뭐야?
근데 내일 보내줘도 되는데 너무 일찍 보냈어.
다섯 개.
그러니까 이건 뭐지?
그러니까 내일 모레 되겠네.
이거는 자몽. 오, 자몽도 두 개야.
아, 자몽이네. 오렌지 세 개, 자몽 두 개네.
오, 자몽 두 개. 엄마 질이 되게 좋아, 이게.
파인애플 두 개.
음.
그래?
꼭지를 떼서 줬네.
그러니까 아까 나 파인애플 먹어보고 깜짝 놀랐네. 너무 맛있더라.
그 며칠 지나, 엄마 이거 오렌지 봐.
음.
완전.
그러면 이게 그건가 보다. 이 아보카도가 좀 적, 용과, 이거 아보카도가 적게 왔나 봐.
우리 아보카도일 걸 아보카도는 미리 줘야지 우리가 완숙을 시키거든?
아, 오, 오렌지는 따로 보내준다 그랬나?
후숙시켜야 돼가지고.
이거는,
아보카도지. 와, 와, 아보카도.
이건 아보카도.
이거 20도에 후숙시켜야 돼.
와, 너무 많아.
약간 열어줘. 야, 아보카도 이렇게 많이, 이거 마트에서 막.
응.
그러니까.
이게 오렌지 맞네.
이게 오렌지.
그래, 아, 잠깐만, 오렌지가.
아,
아니, 잠깐만, 이거는 나는 무료 나눔 해야 돼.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 나눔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무료 나눔 해야겠네.
진짜 많다. 어머.
그냥 내한테는 무료, 무료.
근데 엄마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성미, 성미 좀 주고.
먹지, 우리는. 어, 성미 오면 성미.
오렌지는 괜찮아. 오래 먹어.
응.
엄마, 이거 엄마 가, 오렌지 가- 갖고 싶어? 파인애플이랑?
응.
엄마 과일 좋아해?
우리는 과일 좋아해요.
그래, 엄마 이번에는 사지 마.
비싸서 못 먹고 과일이.
엄마 맨날 나 방송할 때마다 구매하잖아.
그래.
이번엔 하지 마.
응.
이번엔 우리가 줄게. 방송 때.
여기 남아 여 바깥에 내놔. 그, 저거 방송할 때 거는 여기 대고 내놓고, 아닌 거는 저 세탁실에 갖다 놔.
문 앞에?
이거 딱 여니까 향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 진짜? <laughs> 엄마 얼굴 내가 못 만져.
얼쑤!
와, 난 진짜, 이렇- 이거 귤은 박스로 내가 먹어봤지만, 오렌지를 <laughs> 박스로 받아보기는 진짜. 아, 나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성미 주고.
어.
그럴까요?
왜냐면 오렌지는 자기가 오래 먹어.
그럼.
우리 지금 벌써 모자르잖아.
저거는 오래 먹어.
이 아보카도라도 어머님이 좀 많이 가져가세요. 이게 이게 비싼 거예요, 어머니.
엄마 아보카도 한 줄 가져갈래, 지금?
응, 응.
이게 약간 색깔이 약간 어두워지면 그때 먹어.
이게
요 초록일 때 먹으면 안 되고, 저거 두 개 먼저 먹고.
우리 아보카도 몇 개 또 써?
20도 정도 될 것 같아. 요게가, 요게가.
요 현관?
어, 어.
그러면 엄- 자기야 바나나랑 아보카도는 저기 현관 앞에다가 두자.
현관에.
거기가 20도 정도 될 것 같대.
응, 응.
어?
그래서 20도.
그 다음에는, 응, 응.
아, 뭐, 먹을 건 여기다 두죠. 근데 이제 오래 보관해야 될 거는 차가운 데 놔줘서.
응, 오래 보관할 건 뒤로 다 내놔. 먹을 거면 여기 대고.
그치, 오래 보관할 건 차갑게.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둬. 이거는 쌀 세트니까 여기다 놓고.
그래.
응, 응.
어차피 이건 먹을 거니까.
응.
엄마는 현관 앞에다 두라는 거야. 현관 바깥에 두라는 거야.
나머지 파인애플,
아니, 여기다가 놔두라고. 현관 밖에는 안 돼, 추워서.
아, 거기? 그치.
파인애플하고 이거를 하면 되고.
근데 이거, 이거, 아니, 이걸 춥다고 퀵으로 보내줬는데 퀵으로 이거 어떻게 들고 왔냐?
여기 대고, 여기, 여기. 안에. 현관 안에.
이런 것도 퀵이 되나?
오토바이 되고 해갖고.
이게 차에다 하는, 어, 그런 퀵이 되는구나.
아니지. 이거 이제 용달 조그만 거 있잖아. 그런 데다가 이제 보낸 거지.
<laughs> 엄마 기분 되게 좋아. 엄마 과일 좋아하나 봐.
우리 과일 엄청 좋아한다니까.
아, 나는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 요번에, 엄마 나는 그렇게 안 좋아했는데 요번에 이 과일 먹어보고 너무 맛있으니까 이제는 과자 생각이 좀 덜 나더라.
바나나 어머니 두 개 가져가세요, 두 개. 어, 이건 뭐지? 이건 안 뜯었네?
이거 안 뜯었어?
이것도 딴 걸 수도 있어.
어, 이거 안 뜯었네.
이거 뭐야?
그럼 우리 또 뭐가, 뭐가 있더라?
아니, 뜯었는데 아까 안 뜯었어?
안 뜯었어.
여기 안 뜯은 거야.
진짜? 와, 이거 뭐야 또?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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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구나.
이거 뭐야?
바나나.
아, 아까도 바나나 아니었어?
바나나 열, 아, 바나나가 열 통이네.
이거, 어, 이거 파인애플.
아, 바나나가 두 가지야. 하나는 그 뭐야, 스위티우라고 조금 더 비싼 거.
와,
스위티우가 뭐 이마트에서 하나 5,000원이야. 근데 여기서 세 개 사면 9,900원.
음,
와. 파인애플.
아, 엄마 과일 좋아하는구나. 아버님도 좋아해?
음, 음.
좋아하셔? 어떤 거 좋아하셔?
신 거 좋아해, 신 거.
엄마 근데 진짜 귤 많이 먹다 오렌지 먹으니까 이 오렌지가 약간 내가 그 어디지? 미국 캘리포니아 갔을 때 딱 먹었는데 맛있어서 그런 느낌이더라고. 그러니까 막 맛없는 오렌지도 많잖아. 그래서 나 오렌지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그때 미국에서 먹어보고 맛있다 했었는데 그, 그 맛이야.
그 샐러드에다 엄마 토마토 말고 오렌지 넣어서 먹었는데 맛있더라.
음.
아보, 샐러드에 아보카도랑 아 자기 엄마한테 샐러드 엄마 그거 있어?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이랑 발사믹 식초 사가지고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우리는 그런 거 잘 안 해먹어.
어머님 좀, 어머님 좀 드려요.
저 아보카도 칩이었고 했잖아.
음,
어
아보카도 칩.
맞아요.
아보카도 세-
저거 기차게 숟가락으로 파내대.
진짜 맛있더라 엄마 아보카도 아
저거 근데 껍데기 엄청 딱딱하잖아.
잘 익어, 잘 익어서 어머님 잘 잘려요.
쓰레기통에 버렸어. 이틀 딱 하니까 숙- 숙성이 잘 돼가지고
그럴 걱정이 없더라고요.
숟가락으로 희한하게 쭉 이렇게 파내대.
원래 잘해. 우리는 그렇게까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렇게까지 깔끔하게 못해.
근데 기차게 잘하더라고, 그런 거.
음. 근데 왜 이 사람들 무슨 생각을 우리한테 그렇게 많이 준 거야?
야, 필돌아.
나 궁금해.
필,
저는 이거 냉, 차가운 데다가 둘게요.
그건 뭐지, 여보?
응, 오렌지 밖에 내놔.
오렌지? 그래, 오렌지는 차갑게.
응.
좋았는데.
근데 얘네들은 대답을 안 해. 다른 고양이들은 부르면 이렇게 대답하고 오던데 얘네들은 대답을 안 해, 전부 다.
엄마, 이, 지네 기분에 따라 틀려.
예.
아, 제품 방송하니까 좋네.
응.
좋은 거 계속 집에 뭐 살 일이 없어. <laughs> 그치? 아유, 그래서 또 청소하시려고요. 여보.
아이고.
엄청 더러워졌잖아.
이제.
많이 떨어졌어. 응.
와, 바- 뒤에 아, 창문 색깔 너무 예쁜데? 엄마 찍고 있는데 무슨 색?
야, 너 이것도 잘 키우네.
그럼 그 죽은 거 엄마 내가 잘라가지고 아니 엄마 그거 알로카시아가 물을 물을 주잖아.
응? 야, 이거 새판이 잘 키운다. 응.
근데 물이 가끔 그 무름병에 걸려서 이 나무에 썩었어. 그래서 그 여기 병에다 물 부어서 거기서 다시 키운 거야. 그래서 뒤에 뿌리가 나서 여기다 다시 심는 거야.
어.
그것도 인터넷에서 다 배웠어. 얘는 무조건 무름병 걸려. 그래서
이 꽃을 못 키워. 근데 니는 잘 키운다.
그럼 매일매일 물 주고 이게 사랑으로 맨날 맨날 봐주고 사랑.
얘네들이 말귀 다 알아듣는데.
그래서 내가 사랑으로 그리고 진짜 물 여기다가 흠뻑 이제 뭐 한 열흘에 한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이렇게 날짜마다 해서 내가 여기다 수첩에다 다 써놔 엄마.
응.
언제 물 줬는지 이거 봐봐.
음.
이거 보면 아 글씨가 엉망이네.
근데, 음.
이렇게 이렇게 막 써놔.
음.
엄마 나 지금 고양이 다섯 마리, 강아지 한 마리, 식물 지금 한 열 개 넘잖아.
너는 그래도 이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야, 너 잘 키운다, 이런 거.
열일곱 개. 식물 열일곱 개를 내가 지금 생명 거기다.
잘 키우네. 니가 뭐 먹어서 그렇게 쳐다보고 있니?
거기가 따뜻해. 애들 거기가 따뜻해.
아, 요게가?
어. 애들이 그 따뜻한 걸 좋아하는데 길고양이들 그 추운데 어떻게 사냐, 그치?
안 보자.
이쁘지? 아유, 이뻐.
얘는 점잖해.
얘 엄마 씨, 얼마나 착한데. 두이한테도 괴롭힘 당해서 새로운 그러니까 미도리한테 괴롭힘 당해. 필돌이한테만 괴롭힘 안 당하고 필도 얘는 두이를 막 이렇게 양펀치 때려버려 어린애가.
그러대. 이 조그만 게 몸 뗐더라.
응, 어린애가.
얘는 좀 못됐어. 싫으면 나한테 막 물어, 아직도 팔, 팔을 막 대고.
어머머, 어머머, 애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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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좀 못, 애교 떠는데 얘 좀 못됐어, 이놈 새끼. 애교 떨어. 근데 기분 나쁘면 앙, 물어버려, 나를.
근데 왜 못했어? 어, 그래?
아직까지는 새끼 때 온 애가 아니라, 나를 물어. 그리고 어저께 필미 막 괴롭혀가지고 내가 거실에서, 얘 혼자 거실에서 <laughs> 못 들어오겠어. 필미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썼는데.
언박싱 해야 되는데.
어, 그것도 언박싱, 그건 우리 좀 꾸몄을 때.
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아, 예쁠 때 찍자. 아닌 것 같아.
응.
아니, 네, 어머니.
몇 시간이고?
지금 보 무식 TV 많이.
보고.
무식이네, TV.
아니야, 무식 TV 아니야?
무식이네.
아, 무식의 TV.
무식이네. 응.
바보, 엄마 것도 까먹었어요.
저건 뭐지? 그 뭐야. 나는 지금 이건 돈보다도 재미로 이렇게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이제 욕심이 생겨갖고 아 이거 어차피 하는 거 너한테 치면 안 되겠구나 하고 내가 열심히 하는 거지.
야! 괴롭히는 거 봐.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
박막례 할머니를 뛰어넘는.
그건 절대 안 될 것 같고 될 것 같으면 초반에 그래 됐겠지.
초반에 했어야 되고,